여기서 그냥 계속.
아, 또 리턴이겠구나 이거.
멧돼지 한 마리, 두 마리.
V, 야, V. 야, 가야 돼, 가야 돼.
자, 여기서 이제 다시 리턴 주고, 이제 공간이 여기가 어떻게 될까?
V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쌌다, 쌌다, 쌌다. 나이스!
수비 수비 사이에서 지금 이제 공을 받아요. 자, 만약에 이거를 제자리에 딱 세워놨어요. 상황 인지도 안 돼 있는 상태야. 좌우 체크 안 돼 있어. 어떻게 할 거야?
개 thank you지.
수비 입장에서.
바로 십자인대 보고 들어가야지. 전방 십자인대.
중원에서 리턴 패스를 서너 번 주면 붙을 거야, 안 붙을 거야? 이 친구가 계속 바운스 볼만 해. 그러니까 자, 줘봐. 여기서 그냥 계속. 너 입장에서 어떻게 할 거야?
아, 그냥 얘는 뭐 백패스밖에 못 내내구나. 뭐 굳이 붙을 필요가 있나? 내가 길목 차단하면 되는데.
그렇지. 이런 예측을 하게 되겠지.
아하. JK 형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
어이구야.
돌아서면 되는 거잖아.
어이구야.
그럼 통짜가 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상대 1선이나 2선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붕괴. 근데 내가 든 생각이 방금 이거야. 패스 일부러 두 번, 세 번 하면은 상대가 아, 얘는 리턴밖에 뭐 안 내내구나 하고 이 길목을 차단하려고 예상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돌아선다는 것 자체가 이미 되게 좋은 하나의 또 개인 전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메시가 이렇게 많이 하잖아, 실제로.
아, 메시예요 지금.
줘봐. 그래서 패스하는 척하고 돌아서기.
아, 그럼 이제 상이마르 같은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고! 해보세요. 아, 또 리턴이겠구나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 그렇게.
부여 같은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옆에서 웃고 있는 거지. <laughs> 경기 중에.
근데 실제로 들린다고. 멧돼지들의 소리가 들려, 알지?
어이구야.
뒤에서 바짝 쫓아오는 멧돼지 소리 들리잖아.
이러고 있잖아요.
그럼 너희들은 <laughs> 중요한 거는 멧돼지 한 마리만 붙이고 가면 수적 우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까?
어허. 그렇지. 점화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 멧돼지한테 한번 살짝 방구를 껴주고, 그다음 요 멧돼지한테 한번 방구를 껴주고.
어이구야. 야, 이 빵구 냄새 봐라 이거.
그럼 실제 경기에서 자, 한 간격이 이 정도 벌어져 있다고 가정을 하면, 자, 너희들이 이 공간을 내줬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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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 돌아서면 그냥 끝나버리지.
끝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에헤이.
한 놈이 어떻게 할 거야?
붙어줘야지 이거 못 돌아서게.
살짝 견제를 해주는데 커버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을 거 아니야.
견제를 해줘야지. 아하.
그래서 이때 멧돼지 두 마리를 유도를 하는 거지. 이제 네가 오면 어떻게 해? 멧돼지 한 마리, 두 마리.
자, 여기서 이제 다시 리턴 주고 이제 공간이 여기가 어떻게 될까?
야, 가야 돼, 가야 돼. 부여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쌌다, 쌌다, 쌌다. 열려버리지.
열리잖아. 그럼 다시 3자 패스로
그렇지. 다른 선수들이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거지.
돌아올 수 있고.
아.
그래서 인간이 이런 패턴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멧돼지가 뭘 예측을 해?
야, 저 당근 안 준다, 이제.
학습합니다.
저 당근 아니고, 저 덫이다, 덫.
리턴밖에 안 된다 이제. 그렇지.
그래, 이제 여기서 당근마켓을 열어야 되는 거야.
와.
오.
여러 가지 상품들이 진열이 돼야 되잖아. 그냥
아주 어차피 리턴이야.
아이.
오이.
돌아서기도 하고, 아니면 노터치도 있잖아. 해.
나이.
오이! 야, 이 바보야! 그걸 못 잡트자가 돼!
이 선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막 타이트한 그 막 이거 막
이거 진짜 완전 이런 공간.
부산 불꽃축제 때 씨, 막 이런 데서 공을 차야 된다고.
아니 근데 심지어 포켓이라고 하면 몇 명이 지금 사방에 있는 거야.
4명이지.
이 네 명의 공간에서
와, 앞뒤 양옆에 다 있는 상황에서 와, 미드필더들 진짜 대단하다.
연계를 하거나 돌아서서 또 연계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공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제가 앞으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와, 빌드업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와, JK 슈퍼 스피드 unboxing. Wow. Wow. TF. Strong.
안녕하세요.
Plate. Oh shit. Balance test. What the fuck? Wow. Insane grip. 와.
안 돌려, 공 돌려. 오케이, 안에만 막아, 안에 막아. 오케이, 됐어, 됐어.
다시.
강하게 가, 강하게 가. 오케이, 눌러, 눌러. 오케이.
간다, 붙었다.
묻지마, 한 번에 묻지마, 한 번에 묻지마. 안에만 막아, 안에만 막으면 돼, 안에만 막으면 돼. 그렇지, 그렇지, 됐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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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영아, 영아. 아니다, 아니다. 지연만, 지연만, 지연만 시키면 돼. 한 번에만 안 덤비면 돼, 안 덤비면 돼.
뒤에도 간다, 뒤에 간다. 준비!
상현구, 상현구.
쳐줘봐, 쳐줘봐. 영화 가, 영화 가. 여기 여기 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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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 그렇지. 지호. 전환, 전환. 근데 가져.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없어 이제. 다시 가, 가, 가.
나이스 패스.
가줘. 사이드.
나이스 패스.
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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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오케이, 됐어 그냥.
왼발이야. 가자.
너무
잘하지.
간다, 간다. 노랑. 공주 가줘. 됐어. 주성 2대 2대 2 2대 2 걸어, 2대 2 걸어. 잡혔어, 잡혔어.
간다. 전진해.
오, 뭐야? 어, 뭐야? 자, 인사, 인사.
와, 나이스. 대박이 바로. 왼발, 왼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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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뛰잖아. 와. 왼발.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때려 막 왼발. 마무리. 간다. 나이. 아, 나이스 디펜스.
와. 서면 되게 그냥 따라가지 마.
아니, 입꼬리 살짝 올라가셨는데 그냥 봤어. 편안하면 되잖아. 안돼. 간다. 현정, 현정.
안돼, 안돼, 열린다.
반대 둘, 둘, 둘. 하나 발라야지, 하나 발라야지. 이래, 이래. 나이스.
간다.
반대, 반대 하지 마. 왼발. 왼발, 왼쪽 간다.
됐어, 왼발이야, 준비. 왼발이야.
됐다.
연결.
아, 마무리.
안에 먼저 잡아, 안에 먼저 잡아, 안에 먼저 잡아. 잡아, 들어가 생각하고.
왠지 잡아. 머리, 머리, 머리. 반대, 반대, 반대.
야야, 뒤에.
걸어야 돼, 걸어야 돼. 되게.
뭐야? 1대1 걸어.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오른쪽 위. 야, 길게 보지 말고 짧은 거 먼저 봐. 짧은 거 먼저 봐. 오, 짧은 거.
간다. 간다. 우와.
그러니까. 이런 사유 여지만 가능하지.
지금 머리. 헤이. 헤이 여기. 뜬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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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가운데. 이제 영리하게 영리하게. 간다 간다 간다.
라인업 라인업 라인업. 또 2대.
그만해. 뭐야? 뭐야 이거? 오!
사이드 사이드
오, 재근이야. 아, 나이스.
우와.